국군은 죽어서 말한다. 산옆 외다른 골짜기에 혼자 누워있는 국군을 본다. 아무 말, 아무 움직임 없이 하늘을 향해 눈을 감은 국군을 본다. 누런 유니폼, 햇빛에 반짝이는 어깨 위에 표식. 그대는 자랑스러운 대한민국의 소이, 소이였구나. 가슴에선 아직, 아직도 더운 피가 뿜어 나온다. 장미 냄새보다 더 짙은 피의 향기여. 엎드려 그 젊은 죽음 앞에 통곡하며 듣노라. 그대가 죽어간 마지막 말을. 나는 죽었노라. 스물다섯 젊은 나이에 대한민국의 아들로 숨을 거두었노라. 내 손에는 넘지 못할 총대, 내 머리엔 깨지지 않는 철보가 씌워져 원수와 싸우기에 한 번도 비겁하지 않았노라. 그보다도 내 핏속엔 더욱 강한 혼이 소리쳐 달렸노라. 산과 계곡, 무덤과 가시집 사이로 이순신같이 조국의 위협을 막기 위해 앞으로 앞으로 진격 진격 나를 따르라! 원수를 밀어내며 싸우노라. 나는 더, 더 가고 싶은노라. 저 머나먼 하늘까지 밀어서 밀어서 폭풍우처럼 뻗어 나가고 싶은노라. 내게는 어머니, 아버지, 귀여운 동생들도 있노라. 어여뻐 사랑하는 소녀도 있었노라. 내 청춘 봉우리지어 가까운 내 사람들과 이 땅에, 이 땅에 살고 살고 싶었었나니. 그래서 용감하게 싸우노라.
그러다가 죽었노라. 아무도 나의 죽음을 아는 이는 없으리라. 그러나 내 조국, 내 부모 형제, 내 사랑, 내 전우, 전우는 영원히 영원히 잊지 않으리라. 충성! 저처럼 칠십오 주년 육이오를 맞아서 제가 그냥 지나칠 수가 없어 다른 데서 많이 신앙을 하는데 여기는 오늘은 꼭 와야 되겠다 하는 마음을 갖고 오늘 선생님을 뵈서 가슴이 벅차고, 칠십오 년 전에 우리의 선배들이 피와 땀과 눈물로서 이 나라 이민족을 세웠는데 그것이 서서히 무너져가는 심정이 앞서서 오늘 좀 약간 흥분해서 시를 그것이 이어지기 위해서 어, 이승만 대통령이 우리 민족에게 준 성경 말씀 유훈을 저기 저 화진포에 가면 그 비석이 있어요. 갈라디아서 일 장 일 절 말씀을 여러분께 낭송하면서 마치겠습니다. 그리스도께서 우리로 자유, 자유케 하려고 자유를 주셨나니 그러므로 굳건히 서서 다시는 다시는 종의 멍에를 매지 말라. 아멘. 충성!